발명쇼! 자, 저희 발명쇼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 발명쇼에서 우승을 하게 되면 백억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자, 그 첫 번째 도전자 모시겠습니다. 어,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십니까.
오.
저는 위대한 발명가 왕경영의 친형 왕경형입니다.
오.
인사 올리겠습니다. 아, 잠깐만.
자, 예.
사백이십칠 번. 너 왜 박수 안 쳐? 대가리 박아.
아, 예. 아직 방송 중이라서, 예. 자, 예, 예.
이따 봐.
오. 자, 오늘 어떤 제품을 가지고 나오셨나요?
아, 오늘 제가 선보일 발명품은 정말 수많은 시간과 돈을 투자한 발명품입니다. 총 제작기간 사 년 팔 개월, 정부에서 이십이조 원을 지원받아 만들어낸 이름하여 로보 블락, 군수산업의 패러다임입니다. 제가 이 손 안에 들고 있는 이 마이크로칩을 마지막 피스인데요.
네.
이 블록에 꽂아 넣으면 블록이 전투기계 로봇으로 변신을 합니다.
예. 가면 갈수록 안 비슷한 것 같은데요.
군수산업의 혁신, 여러분 앞에 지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보 블럭 진행시켜요.
자, 마지막 반도체만 꽂으면, 자, 이제 마지막 반도체 꽂으면 이 로봇으로 변신한다고 하는데요.
저 스태프 네, 빨리 나와.
자, 혁신입니다, 혁신. 어. 죄송합니다. 아,
바로 복구가 가능합니다.
아, 얼마나 걸리는데?
한 시간만 주십시오.
아, 저희 녹화 시간이 짧아.
삼십 분.
아, 시간이 없어요. 다 황제성 기다리고 있어요. 예.
다 대가리 박아.
자, 저희 코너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발명왕 왕경영 교수와 그의 조수 조수복 씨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발명은 나의 인생, 발명으로 인류를 구원하자. 반갑습니다. 발명왕 왕경영 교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왕경영 교수님 모시고 있는 조수 중에 최고봉 조수 조수봉이올시다. 음, 왕 선생님을 응원합니다.
그래요. 그래요. 자,
짝짝짝짝짝 왕경영 짱 짝짝짝짝짝 왕경영 짱 발명왕 경영 발명왕 경영 우리의 왕경영 K O R E A 자, victory, victory, 브이아이씨티 지랄마.
그래요. 자, 좋습니다. 그래요. 그래.
화이팅을 해드렸습니다, 선생님.
브이아이씨티 오알와이예요.
와, 아, 지랄 나이가 아니었습니까?
오알와이입니다.
음, 쏘리, 쏘리.
자, 여러분, 우리 연구소는 초등학교 이천 명에게 이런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음, 음. 와, 어떤 질문 했을까 궁금하죠?
너희들은 가장 하기 싫어하는 일이 뭐니?
음,
라고 했을 때 과연 초등학교 이천 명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뭐라고 했을까요? 아, 선생님, 근데 아니, 이천 명이 아닙니다.
공부하기? 아닙니다.
아, 천구백오십육 명이에요, 선생님.
학원, 학원 가기?
아니, 그러니까 이천 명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엄마 아빠 여행 갔을 때 집 보기?
천구백오십육 명입니다. 마흔여섯 명, 마흔여섯 명의 아들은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선생님.
아닙니다. 이, 이 아이들이 한 목소리로
이천 명이 아니고 천구백오십사 명이라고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마흔여섯 명은 대답을 안 했습니다, 선생님.
이,
바로 잡아주십시오. 마흔여섯 명은 억울합니다.
이 천구백오십육 명의 학생이
억울. 음. 와, 그게 맞습니다, 선생님.
저에게
정직하게 해야 됩니다, 선생님.
한 목소리로 그래요 대답을 했습니다.
아크, 아크. 응. 와, 친구들아, 깜짝 놀랬지.
<laughs>
음, 니들은 아저씨가 얘기해줬어.
자, 바로 양치질이었습니다.
음? 와, 아주 그냥 더럽게 하기 싫다, 양치질은 그냥.
네, 왜 양치질이 중요할까요?
왜 안 하는 거야?
이 양치질은
양치질. 음.
내려 그 그림 일어서서 뒤에 사람들한테 보여주세요.
와, 잘 그렸네. 응. 응, 뭐.
저게 계속 저를 거슬리게 하거든요.
야.
하지 마세요.
에?
그리고 왜, 왜 제가 이쪽을 보면은 넘기시는 거예요?
오. 오.
자, 양치질이 왜 중요할까요?
음. 집중하십시오.
그만 밀어라.
아, 아유.
굴러 떨어지겠어요.
아, 아크, 아크. 응, 응, 응. 응, 아크, 아크.
낙사하겠어요.
응, 응.
조수봉 씨, 이 치아 건강은 바로 장수와 관계가 있습니다.
장수하는 겁니다. 예, 응.
네팔의 한 장수 마을의 한 어르신은
네팔, 네팔, 네팔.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어.
나의 치아 건강의 비밀은 라미네이트다.
라미네이트. 우와.
<laughs> 아말, 아말감 안 돼요.
라미네이트. 아, 안 돼.
세라믹도 안 돼요.
안 돼.
아말감은 찜질방에서 이빨 라미네이트 야매로 하는 사람 이빨 싹 나가니까 미친놈이에요.
깍두기 조심히 먹어. 깍 깨지면 안 돼. 응, 응. 오케이. 내 건강은 라미, 라미, 라미. 어. 아, 응? 응.
조금만 텐션 낮춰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그런 자리가 아니에요.
아, 그. 아, 그, 아, 그.
돌발 행동하지 마세요.
아, 그.
이렇듯 치아 건강은 장수와 관계가 있습니다.
샤. 막.
잘 씹어야 하니까.
와.
이 뒤에 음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음식 따라오세요.
자,
자, 음식이죠.
따라오세요.
이 음식들, 여러분들 이 음식을 드시고 양치를 하지 않으면 이가 다 썩겠죠.
아이고 달고 그냥 아이고 그냥 앙앙당 앙앙당 앙앙앙.
그래서 우리 연구소는 바로 내가 지금 안 봤어요. 그리고 보지 않을 거예요. 아, 소리 자체가 지랄 맞은 소리가 나네요.
예.
단 거 이런 거 뭐가 맛있다고?
방송 중에 방송 중. 예, 예.
저걸 봐서는 안 됩니다.
네.
우리 연구소는 이 양치를 싫어하는 소년들을 위해서 거품 치약을 개발했습니다.
어.
우와, 진짜. 어, 아, 언제 거품 치약을 개발했어? 아, 네가 거품이라 그랬던 거야?
같이 했잖아요.
거품, 거품 황제성이 거품 치약을 개발했네.
같이 했잖아요. 같이 개발.
와, 꽉.
같이 개발했어요.
우와.
언제 여기까지 떠밀려왔죠? 여기 있는 이 과자들이 치아의 fragment로 남게 됩니다.
네.
하지만 우리 연구소에서 개발한 바로 이 거품 치약만 있으면 한 번 도포를 한 후에 삼십 일 동안 양치를 하지 않아도
와. 음.
와.
똑같은 효과를 누리게 됩니다. 와. 자, 바로 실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바로 보여주시죠. 예.
자, 조수봉이, 자, 세 번, 삼 회 도포하세요.
응, 오케이, 오케이. 야, 걱정하지 마. 정확히 움직이지 마. 정확히.
그렇죠.
아, 정확히.
조준을 잘하고.
아,
아니, 귀신 들린 사람처럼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어, 음, 음,
원래 이렇게 뿌려야 되는 거예요?
이게 뭔 스토리야.
음, 음, 입에다.
자, 그렇지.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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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아배.
자, 한 번을 제가 예상을 했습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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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한 번만.
아, 웬 실수를 제가. 아, 음, 아, 저, 저는 괜찮습니다.
아이,
이게, 아우,
지금 뭐 하는 거야? 이 십억짜리 프로젝트를 지금 너 때문에 다 망치게 생겼어.
음, 음, 아유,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아이,
죄송합니다.
미쳤어?
아이,
아유, 아유,
미친 거야, 조수봉이.
아이, 교수, 아이,
죄송합니다.
넌 가만두지 않겠어.
뭐 하는 거야?
아이, 아이,
진짜 더러워서 안 해먹긴 이 안해, 안해 이 자식아, 안해 이 자식아. 너 혼자 그냥 다, 다 하고 살아. 일을 썩든지 말든지 이제.
아유,
이게 무슨 짓이야?
짜증나게 정말! 이런 상상을 해봤다.
아이, 좀 말리세요.
뭐 하는 거야?
안 해! 야, 이 자식아!
아유, 아유,
아! 똑바로 살아, 이 자식아!
뭐?
이런 상상을 해봤다.
아이,
넌 뒤졌다.
응. 뭐야?
아이, 뭐.
넌 뒤졌어.
어, 어, 아, 이런 상상을 해봤다.
넌 뒤졌다.
어.
그만 감아. 그만하세요. 그만하시라. 그만 감으세요. 너무 많이 감았어요. 너무 많이 감았어요. 나이 발명수 안해.